시금치 같은 거랑 고수 이렇게 있고, 맛은 장조림에 밥 비벼 먹는 느낌. 네, 맛있다. <laughs> 근데 원래 게이들은 상도덕이 스트레이트인 사람한테 그렇게 추파 안 던지지 않나요? 내가 게이로 보였나? 그럴 수도 있겠네. 게이샵에 들어갔으니까. 근데 먹다 보니까 진짜 맛있는데, 밀크티 내일 또 먹어야겠다. 이거 약간 아주 달콤하고 맛있는 데자와 느낌이에요. 데자와를 요즘 애들은 모르나? 아, 요즘 애들이 제 영상을 볼 일은 없겠죠? 데자와. 저는 이제 운동 끝나고 씻고 진이 빠져서 좀 누워 있다가 이제 밥 먹고 마사지 받으려고 나왔어요. 밥을 구글이나 이런 데서 검색해서 먹으려고 그러다가 제가 본 그런 시장 같은 데 가서 한번 먹어볼까 하고 가고 있습니다. 시장 열리고 그러는 데인데 아침에만 하나 봐요. 뭐 먹지? 지상철이 가고 있는데 저 소음이 엄청 크네요. 뭔가 브레이크 소리인가? 엄청 허름한 데 갈라다가 여기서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이름이 뭐지? 실롬 커넥트. 네, 안에를 보니까 공사 중이에요. 메뉴판을 왜 꺼내놓은 거지? 아까 지나가면서 봤는데 이 가게 뭔지 모르겠지만 사람이 엄청 많아요. 유명한 건가? 아, 빵집. 저랑은 관계가 없는 곳입니다. 진짜 찐 로컬 느낌 나는 푸드코트를 찾았어요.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Is it menu?
ขาหมู Pork leg.
Pork and rice?
Yes.
Okay. How much?
50.
50. Can I pay by scan? Scan? Okay. Yeah. One, please.
Eat here.
Yeah.
อย่าลืมยิ้มนะ
이렇게 결제를
อย่าเหมือนคุณวาสนานะ
간장 소스 수육 같은 건 거 같습니까? 결제를 이렇게 QR을 스캔하고 50바트 2,000원 정도 되네요. 1,876원 이렇게 하면은 결제가 돼요. 이게 receipt. 이거 good? 포크가 엄청 얇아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00원인데 고기가 엄청 많네요. 이게 시금치 같은 거랑 고수 이렇게 있고, 맛은 장조림에 밥 비벼 먹는 느낌. 네, 맛있다. <clears throat> 아, 시금치를 좀 잘라주지. 이게 <laughs> 맛있어요. 동남아 음식 너무 좋아. 고수 향신료 너무 좋아요. Thank you, thank you, ma'am.
ขอบคุณค่ะ
아, it was so good. 밥 먹고 나왔는데 <laughs> 먹는데 한 3분 걸린 것 같아요. 이제 뭐 하지? 아, 마사지를 가보겠습니다.
동남아답게 도요타가 주류긴 한데 가끔 보면은 중국 전기차랑 중국 일단 전기 오토바이는 다 중국산이고 이런 게 엄청 많아요. 경쟁력이 좀 있나 봐요. 저가 시장에서. 마사지 가격표인데요. 프레스티지 이름이 마음에 들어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근데 뭘 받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Deep tissue, 아로마는 싫고, 스포츠, 타이 마사지. 그러면 1000바트가 얼마였지? 4만원. 오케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Hi there, massage available?
Bye.
Do I need to wait?
Pardon?
Do I need to wait? Or just...
Oh, I will check for you. Take a seat.
Oh, okay. Back.
You would like to use oil or not oil? Which of oil?
I don't like oil.
You like oil?
Yeah.
We have this two.
Thai.
This whole body and this one have your head, neck and shoulder.
Okay, I will just take the 2 hours course.
2 hours.
Yeah.
Which one? We have this one.
Yeah.
Okay.
120 minutes.
Okay.
Yeah. Can I have some drinking water?
Okay, of course.
Oh, <laughs> thank you.
ขอ น้ำ เปล่า Okay.
It's so hot. <laughs>
I see.
아, 물 얻어 먹고 있어요. 아, 너무 더워. 옆에 집은 사람이 없고 여기가 사람들이 좀 있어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800바트인데 원래 2시간 코스. 근데 10% 할인해 준대요. 오늘 holiday라 그랬는데 더 받지 않고 깎아주네요. 너무 좋은데? 네, 이것도 돈이 플라스틱입니다. 태국도. 호주 달러도 플라스틱인데 제가 알기로 그걸 이제 한국 조폐공사에서 만들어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것도 그러려나? 지폐 만드는 게 되게 위변조 방지 기술 같은 것 때문에 꽤 기술력이 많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무서운 형이에요. 엄청 힘이 셀 것 같습니다. 오. <laughs> 와, 여기 되게 좋아요.
Oh, sorry.
That's okay. 이야. 마사지를 받고 나왔는데 여기가 뭔가 <laughs> 게이였어요. 관리사분이 게이였는데 자꾸 뭔가를 하려 그래가지고 열심히 거절하고. 근데 저희가 게이 마사지 샵인가? 아까 사람들이 막 기다리고 있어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들어갔는데 그럼 그 사람들이 다 게이인가? 아닌가? 근데 저는 이제 게이, 레즈비언 같이 이제 그런 성소수자 친구들이 많은 편인데 되게 노골적으로 이렇게 하는 사람은 처음 봤어요. 신기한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팁 달라 그러길래 뭔 소리야 라는 눈빛을 보내고 나왔어요. 근데 원래 게이들은 상도덕이 그 스트레이트인 사람한테 그렇게 추파 안 던지지 않나요? 내가 게이로 보였나? 그럴 수도 있겠네. 게이샵에 들어갔으니까. 아까 그 로컬 식당을 다시 왔는데 닫았어요. 필리핀에서부터 그러네요. 제 마음에 들면은 다시 가면 문이 안 열려 있어요. 왜지? 지금 한 4시? 4시 정도 됐는데 빠른 저녁을 먹고 오늘 좀 맥주를 먹고 싶은데 그게 고민이에요. 호텔에서 그 3시간 무제한? 거기서 한번 미친 듯이 먹어볼까? 아니면 사서 들어가서 먹을까? 아니면 펍에 갈까? 뭐가 좋을래나? 요즘에 진짜 한국 문화가 많아서 한국 식당이 엄청 잘 된대요. 그리고 현지 식당들은 밤에 일찍 닫아가지고 얘네 막 클럽 가고 그러면 다 뭐라 그래야지? 나와서 서로 이제 놀 데가 없는데 대부분 다 한국 식당 가서 삼겹살 먹는다 그러더라고요. 여기 로컬 식당을 또 찾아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뭔진 모르겠지만 뭐 볶음밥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아주머니들이 분주히 일하고 있어가지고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뭘 시킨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시켰습니다. 커리 치킨 뭐 이런 거였었는데, 그리고 시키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다 해서 170바트였는데 그러면 아까 먹은 게 50바트였는데 그러면은 제가 시킨 게 얼마나 큰 걸까요? 좀 걱정되는데. 이런 게 나왔는데 맡아본 향이에요. 뭔가 아니 근데 깔라만시가 통으로 들어있네? 이거 맞나?
等一下再买。
먹어본 맛인데 좀 어색합니다. 먹어야지.
我刚刚没有拍照。
맛있어요. 이게 뭔지 궁금한데 어떡해. 진짜 진짜 깔라 맛인가?
这样他自己一个人会不会觉得无聊？哦哦，是哦，他有说。
신맛이 안 나는 거 보니까
真的吗？他很会吃哦。
처음 먹어보는 채소인 것 같습니다.
那以前你会常常跟 Elsie 他们换一起飞吗？
다 먹었는데 국물은 너무 많아서 못 먹겠어요. 근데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더 달라고 싶다. 아, 생각보다 맛있네요. 이거 유명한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여기 뭔가 가격도 그렇고 좀 local 맛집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수영장에 갈지 맥주를 먹을지 고민 중입니다. 근데 일단 지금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아까 마사지샵 <laughs> 그 친구를 피해서 돌아서 오다 보니까 길을 또 잃어버렸습니다. 이거 테슬라 색깔 장난 아니네요. 꼭 꼭 이렇게 했어야 되는 건가? 이 바퀴 손으로 만든 건가? 일단 심심하니까 펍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축구 같은 거 틀어주나? 아, 펍이 엄청 크고 손님은 한 명 있네요. Okay, so can I get one? What is the Thai beer?
Sing.
Sing and then what else?
On draft Sing. Yeah, Sing only.
Okay, Sing, please, pint.
Yeah.
Thank you. 펍이라서 막 여러 가지 많이 있는데 한번 타이 맥주 추천해달라 했더니 이제 싱, 이거 우리는 싱하라 그러잖아요. 근데 그냥 싱이라 그러네 얘네는. 앞으로 싱이라고 해야지. 와본 척 해야지. 럭비랑 테니스, 축구 다 보여주네요. Thank you.
Something to eat?
Maybe later. 그래서 저거는 헬멧을 안 썼으니까 럭비인 것 같아요. 룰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는 사실 잘 모릅니다.
저는 이 아이리시 오말리 펍에서 맥주 1리터를 10분 만에 먹고 럭비 보다가 도저히 럭비는 취미가 없어서 일단 나왔습니다. 수영장을 갈까 아직도 고민 중. Scan okay?
ไอ้นี่ฮะ
Yeah. So, oh, what is good? Yeah.
อันนี้หมดเดินอันนี้ อันนี้ อันนี้แล้วก็อันนี้
Okay. Is it milk tea?
ใหญ่
Yes, please. One. So
อันไหน
the small one.
Small อันนี้เนาะ Yeah.
Yeah, 15. 15. Thank you. Yeah, please.
อันนี้ไหม
Sorry? Yeah. 원래 이런 거 잘 안 좋아하는데 좀 심심해서 먹어보려고요. 오. 맛있어요. 길거리 음식장 이거 500원. <laughs> 근데 먹다 보니까 진짜 맛있는데 밀크티 내일 또 먹어야겠다. 이거 약간 아주 달콤하고 맛있는 데자와 느낌이에요. 데자와를 요즘 애들은 모르나? 아, 요즘 애들이 제 영상을 볼 일은 없겠죠? 데자와. 아, 지금 8, 6시? 현지 시각으로 6시인데 수영장에서 좀 맥주 먹고 했는데 벌써 졸려요. 이 바이오 리듬. 한국에서 맨날 9시에 자니까 지금 한국 시간으로 8시쯤 됐을래나? 벌써 <laughs> 졸리네요. 망한 것 같아. 어떡해. 자고 내일 운동이나 가야 되나 봐요. 심심해서 잠깐 나왔는데 여기는 벌써 크리스마스 준비하나 봐요. 외국은 크리스마스를 진짜 한 달 전부터 준비하는 것 같아요. 심심해서 여기서 마사지를 받았는데 이름이 시리마스. 여기는 괜찮아요. 여기는 잘하네요. 좀 경력 있는 아주머니한테 받았는데 엄청 잘하시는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엄청 시원하고 어디 아프다 그러면 거기 신경 써서 해주고 그러네요.
아, 수영장 할 게 없어서 다시 갈까 왔는데 예쁘네요. 근데 막상 오니까 들어가긴 싫다.